안녕하세요. 올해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어, 내년 일월 삼일까지 이스라엘, 그리고 내년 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튀르키예를 일주하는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가 진행됩니다. 아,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는 단순한 성지순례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한 시간 반씩 성경과 인문학을 주제로 공부한 뒤 현장을 답사하는 기독교 인문학 여행입니다. 자세한 일정과 아, 다녀오신 분들의 생생한 후기는 아, 영상 하단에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세계사 and 교회사, 세계사와 함께 푸는 스토리텔링 교회사 시간입니다. 자, 오늘부터 저희들이 중세 교회사 다 마쳤고요. 이제 종교개혁사를 살펴봅니다. 자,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는 천사백오십삼 년부터 삼십 년 전쟁이 마무리되는 천육백사십팔 년까지 시간을 살펴봅니다. 자, 이 삼십 년 전쟁 이후에 소위 말하는 이제 근대 국가, 그러니까 종교와 정치가 완전히 분리된 근대 국가가 출현하거든요. 요 이후의 시대는 이제 근현대 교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사백오십삼 년부터 대략 천육백사십팔 년 삼십 년 전쟁이 마무리되는 요 베스트팔렌 조약까지의 시간을 저희들이 이제 종교개혁사라는 주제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그 사이에 중요한 이정표가 세 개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루터의 종교개혁, 천오백십칠 년에 있었던 그 종교개혁이 있겠고요. 자, 그 이후에 이제 천오백오십오 년 아우구스부르크 화의, 요 시간은 뭐냐? 신성 로마 제국, 지금의 독일에서 개신교와 아, 이제 카톨릭, 그러니까 신교와 구교 간의 엄청난 종교 전쟁이 벌어져요. 그걸 이제 화해한 게 이제 아우구스, 아우구스부르크 화의다. 하지만 이 종교 전쟁의 불똥, 불씨는 프랑스로 옮겨져 가지고 프랑스 다시 또 신교와 구교 간에 엄청나게 싸우게 된다. 그걸 화해한 게 뭐냐? 천오백구십팔 년에 내려진 낭트 칙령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또 끝난 게 아니에요. 이 불똥이 전 유럽으로 이제 또 튑니다. 그래서 유럽 전체가 신교와 구교로 나누어서 삼십 년간 전쟁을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천육백사십팔 년에 맺어진 베스트팔렌 조약을 통해서 마무리된다. 그 사이에, 자, 그래서, 아, 콘스탄티노플 함락, 아, 천사백오십삼 년부터 삼십 년 전쟁이 마무리되는 천육백사십팔 년까지의 시간을 살펴보는데, 천오백십칠 년에 있었던 루터의 종교개혁, 그리고 천오백오십오 년에 있었던 아우구스부르크 화의, 그리고 천오백구십팔 년에 있었던 낭트 칙령을 세 개의 중요한 중간에 이정표로 해서 종교개혁사를 한번 찬찬히 시대 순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제 첫 번째 시간인데요. 아, 대항해 시대. 자, 사나이 가슴을 뜨겁게 하는 대항해 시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유럽이 본격적으로 이제 역전, 앞으로 치고 나가게 된 계기가 바로 이 대항해 시대라고 하죠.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레콩키스타라고 하는 이제 스페인의 국토 회복 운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레콩키스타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바로 스페인어인데요. 바로 재정복, 재정복을 뜻하는 스페인어다. 스페인이 있는, 이 포르투갈이 있는 요 이베리아 반도는 일찌감치 이슬람화 되거든요. 자, 이 이베리아 반도에서 이 기독교 소왕국들이 반도 내에 있는 이슬람 세력을 축출해 나간 요 일련의 활동을 가리키는 말이 요 레콩키스타다. 자, 우리말로 하면 대략 이제 국토 회복 운동쯤에 해당하고요. 이 전체 과정을 하나의 전쟁으로 본다 그러면요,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 지속된 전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칠백십일 년부터 천사백구십이 년, 즉 이베리아 반도에서 무슬림 세력을 완전히 다 축출할 때까지 무려 칠백팔십일 년간 펼쳐진 전쟁이다. 물론 이제 포르투갈에서는요, 천이백사십구 년 남쪽에 있는 알가르브 지역을 함락하면서 레콩키스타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완성이 되면서 대서양으로 진출하면서 대항해 시대에 첫 주자로 나선 게 이 포르투갈이죠. 자, 그리고 이제 스페인에서 천사백구십이 년 남쪽에 있던 그라나다 왕국, 소위 말하는 알함브라 궁전이 있는 그 그라나다 왕국을 함락함으로써 레콩키스타가 완성이 되죠. 그리고 이후에 대항해 시대 두 번째 주자로 스페인이 나서게 되죠. 자, 이베리아 반도 스페인의 대략적인 역사를 좀 살펴보면서 아, 디테일 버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 스페인이 있는 요 이베리아 반도는 이제 로마 제국이 멸망한 이후에 사백오십일 년부터 칠백십일 년까지 대략 삼백 년간 펼쳐진 바로 이 서고트 왕국, 바로 게르만족의 분파인 서고트족들이 여기에 왕국을 세우게 된다. 이 서고트 왕국은요, 대략 삼백 년간 이어지는데, 이 삼백 년간 무려 삼십이 명의 왕이 등장해요. 그 중에 열 명은 암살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세습제가 정착되지 않아서 왕이 죽을 때마다 매번 족장회의를 통해서 왕을 선출하는데 그때마다 유혈투쟁이 있었어요. 이런 그 왕권 불안정 이런 상황 때문에 결국 칠백십일 년 북아프리카에서 넘어온 무슬림에 의해서 멸망하게 된다. 처음 넘어왔던 이 북아프리카 원주민인 이 베르베린 타리크 장군의 이름을 따서 오늘날 그 지브롤터 해협의 그 이름이 나오게 되었다. 한번 언급한 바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이제 무슬림들이 왕조를 세우게 되죠. 거기에 등장하는 왕조가 바로 후기 옴미야드 왕조다. 이때 수도는 어디인가? 바로 코르도바. 이전에 서고트 왕국의 수도는 톨레도였죠. 자, 후기 옴미야드 왕조. 여기는 이제 이전은 이제 톨레도였는데 후기 옴미야드 왕조 이 지역입니다. 바로 이 코르도바 이 지역을 수도로 해서 등장한 왕조. 그리고 북쪽에는 이제 아스투리아스라고 하는 이제 밀려난 서고트 기독교 세력들의 분파가 이제 북쪽에 이제 일부 있고요.
대부분 한 삼분의 이의 영토는 바로 이 후기 옴미야드 왕조로 불린 수도 코르도바를 중심으로 한 이 코르도바 왕국으로도 불린 이 지역. 자, 당시 이제 이 바그다드를 중심으로 한 아바스 왕조의 무슬림, 그리고 스페인의 코르도바를 중심으로 한 이 후기 옴미야드 왕조, 이 바그다드와 코르도바 경쟁 체제로 인해서 이슬람 문명은 당시 최고의 번영, 황금기를 구가하게 되죠. 하지만 이 후기 옴미야드 왕조가 무너지고 이제 타이파 왕국이라고 해서 각 도시마다 이 군주들이 난립하는 소위 말하는 군웅할거 시대, 중국으로 얘기하면 춘추 전국 시대가 펼쳐지죠. 이 각 지역마다, 각 도시마다 이렇게 조그만 소왕국들이 막 출현하는 거예요. 북쪽에 이제 작은 이제 기독교 소왕국들이 있지만 대략 한 오십 년간 이어진 요 춘추 전국 시대, 타이파 왕국 시대가 펼쳐진다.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북쪽에 있는 기독교 세력의 팽창을 막기엔 역부족인 그런 상황. 자, 이런 상황에서 마침내 천팔십오 년, 자, 이 지금의 이베리아 반도 대략 중앙에 있는 이 톨레도, 이 톨레도를 마침내 이제 함락시킨다. 아, 북쪽에 있던 이제 이 기독교 왕국들이 와신상담 기다리고 있다가 남쪽의 무슬림 왕국들이 이제 분열된 그 타이파 왕국 시대를 지날 때에 쭉쭉 밀고 내려오면서 마침내 톨레도를 함락하게 된다. 톨레도. 이 톨레도 함락, 천팔십오 년에 있었던 톨레도 함락. 자, 그렇게 되니까, 자, 이 무슬림들은 어떻게 하는가? 북아프리카의 호전적인 무슬림인 베르베린 왕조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죠. 자, 그러면서 이제 무라비트 왕조, 뭐 무와히드 왕조, 이런 쪽에서 이제, 에, 도움을 이제, 에, 도와주러 옵니다. 이러면서 기독교 세력의 팽창은 잠시 주춤거리게 되죠. 자, 그러다가 이제 천이백십이 년, 아, 라스 나바스 데 톨로사 전투, 여기에서 이제 기독교 연합군이 엄청난 대승을 거두게 된다. 이후 대세는 이제 완전히 기독교 쪽으로 이제 흐르게 되죠. 자, 바로 여기 라스 나바스 데 톨로사 전투, 여기서 이기면서 이제 점진적으로 이제 코르도바를 함락하고, 그리고 아, 세비야를 함락하고, 마지막에 있던 요, 어, 그라나다 왕국을 함락하게 되면서 천사백구십이 년, 아, 레콩키스타, 바로 국토 회복 운동을 이제 마무리, 매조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게, 에, 레콩키스타 국토 회복 운동의 대략적인 버전이라고 하면은, 자, 지금부터 좀 자세하게 좀 디테일 버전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백십일 년에 서고트 왕국, 기독교의 서고트 왕국이 무너지고요. 그 잔존 세력은 이제 이베리아 반도의 북쪽으로 쭉 밀려나게 되죠. 서고트 왕국이 이제 북아프리카에서 밀려온 무슬림들에 의해서 쭉쭉 밀려납니다. 그러면 이 무슬림들이 다 차지하게 되고, 기독교 왕국은 이제 요 북쪽에 조그맣게 노란 지역, 이 지역으로 밀려나게 되죠.
자, 그런 가운데 칠백십팔 년 북쪽에는 이제 서고트의 귀족 출신인 펠라기우스를 중심으로 아스투리아스 왕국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칠백이십이 년 처음으로 아, 이 코바동가 전투에서 무슬림 군대를 격퇴하게 된다. 바로 코바동가, 여기에서 이제 무슬림을 처음으로 격퇴한, 자, 이때부터 이제 레콘키스타 재정복 운동의 스타트가 이제 걸리게 됩니다. 삼백 명의 서고트 기독교 군대가 이천 명의 아랍 군대를 이제 격퇴한 처음 첫 번째 승리였다. 자, 요 지역에 이제 이 성 야고보의 무덤이 있는데, 성 야고보, 스페인어로는 산티아고라고 하죠. 야고보는요, 스페인을 전도한 이후에 예루살렘에 가서 순교하죠. 그 사도행전 십이 장에 야고보가 죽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의 유언에 따라서 그의 시체는 이제 스페인에 묻히게 되고요. 아, 이 재정복 전쟁 중에 이 북서부에 있는 요 갈리시아 지방의 들판에 있는 야고보 무덤에 별빛이 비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캄푸스 스텔라, 별이 비춘 들판이라는 뜻의 캄푸스 스텔라. 그리고 이쪽, 이쪽에 성 야고보의 무덤이 있잖아요. 그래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라고 하죠. 나중에 여기에 성 야고보의 대성당이 세워지죠. 이 성 야고보는요, 예, 스페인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재정복 전쟁을 할 때 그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게 되죠. 바로 이 스페인의 수호 성자가 바로 야고보라는 겁니다. 당시 중세 유럽 최고의 순례지가 바로 야고보의 무덤이 있는 이곳이었어요. 오늘날도 순례를 굉장히 많이 가는데 중세 최대의 성지였다. 아, 예루살렘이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최대 성지인 예루살렘은 너무 멀고요. 바로 무슬림 적들의 수중에 있어서 굉장히 위험했다. 반면 이 지역은 그나마 이제 에, 유럽의 기독교인들이 방문하기 용이한 순례지여서 최고의 중세 순례지였다는 것이죠. 자, 사실 요 북쪽에 있는 요 아스투리아스 왕국의 규모나 또 군사적 위상을 본다면 굉장히 형편없는 수준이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쪽에 있는 무슬림 군대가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카탈루냐 일대를 두고서 프랑크 왕국과 전쟁을 펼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 카탈루냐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피레네 산맥 있죠. 이 프랑크 왕국과 바로 무슬림이 이제 프랑크 왕국 굉장히 세잖아요. 여기에 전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북쪽에 있던 이 아스트리아 왕국 냅둔 겁니다. 냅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유가 뭐냐? 바로 이슬람 왕국 내부의 분열 때문이었다. 특히 이 베르베리인들의 반란 때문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던 거예요. 이 옴미야드 왕조는 이 아랍인 절대 우위의 왕조였습니다. 이 지도층은 전부 아랍인들이 차지하고 그 밑에 군인들이 바로 북아프리카 원주민이 베르베리인들이었어요. 이들은 싸움을 굉장히 잘하죠.
근데 베르베르인들은 이 전쟁을 자신들이 하고 전리품은 자신들의 주인인 아랍인들이 다 취하는 그런 상황에 불만이 폭증하게 됩니다. 게다가 자신들을 자꾸 야만인이라고 좀 무시하는 그 지도층 아랍인들에 대항해서 이들은 이제 칠백삼십구 년에서 칠백사십삼 년까지 이어지는 소위 말하는 귀족 전쟁, 이 베르베르인들의 대항거가 일어나요. 그들은 이제 스페인에서 완전히 추방돼서 북아프리카에는 이 마그레브 지방으로 돌아가죠. 하지만 그 지역은 워낙 넓기도 하고 베르베르인들의 홈그라운드이기 때문에 그쪽까지 가서 진압을 하는 데는 실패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 호전적인 베르베르인 군대가 결국 북아프리카를 쭉 빠지게 되자 텅 빈 그 갈리시아 지역을 기독교 소왕국들이 접수하면서 뭐 레온 왕국, 포르투갈 백작령, 아라곤 왕국, 뭐 나바라 왕국 요런 나라들이 기독교 소왕국들이 이제 등장하게 된다. 처음에 아스투리아스 왕국들이 이제 점점 분열을 해서 레온 왕국, 뭐 카스티야 왕국, 나바르 왕국, 그리고 아라곤 왕국, 뭐 바르셀로나 백, 백작령, 그리고 포르투갈 백작령 요런 나라들이 이제 요 주황색 지역이 다 기독교 왕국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등장을 하게 된다. 자, 그 이후에 이제 후기 옴미야드 왕조 칠백오십육 년에서 천삼십일 년까지 이어지는데, 자, 칠백오십 년에 옴미야드 왕조가 무너지고, 자, 바그다드를 중심으로 아바스 왕조가 탄생한다. 자, 그러면서 그 옴미야드 왕조가 멸망한 이후에 왕족 중에 한 명인 아브드 알 라흐만이 스페인으로 망명을 해서 후기 옴미야드 왕조를 세우게 되죠. 자, 이로써 기독교인들의 남진은 저지되고 도루강을 사이에 두고 수백 년간 이들은 대치하게 된다. 바로 도루강, 요, 여기를 지점을 해가지고 북쪽에 있는 기독교 왕국, 남쪽에 있는 후기 옴미야드 왕조, 수도를 코르도바로 했던 후기 옴미야드 왕조 사이에 수백 년간 이제 대치 상태가 벌어진다. 그러다가 구백구십칠 년 후기 옴미야드 왕조가 낳은 최후의 별, 바로 재상인 알만수르가 있어요. 자, 그는 다시 한번 성전, 지하드를 개시하면서 기독교 왕국은 이 알만수르의 공격에 완전히 속수무책인 상황이었다. 바로 그 전 팔 세기 상황에 데자뷰가 발생하는데, 알만수르는요, 바로 기독교인들의 최대 성지인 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여기에 있는 대성당, 성 야고보 대성당을 공격을 해요. 그리고 이 대성당의 문과 종을 떼어내서 코르도바에 있는 모스크를 장식하는 기독교인들에게는 엄청난 수치와 충격적인 사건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천이 년 이 알만수르가 죽고 나서 후기 옴미야드 왕조는 이제 쇠퇴하게 되고 마침내 천삼십일 년 후기 옴미야드 왕조가 멸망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이제 이 반도 내는 이제 타이파 왕국이라고 해서 소왕국 말씀드렸죠. 작은 도시를 중심으로 소왕국들이 엄청나게 분열하는 이런 상황에서, 자, 각 도시마다 난리, 군주들이 난립하는, 아, 군웅할거 시대, 중국의 춘추전국 시대가 펼쳐지게 된다.
이런 가운데 북부에 있는 기독교 왕국들은요, 남쪽에 있는 이 무슬림 소왕국들을 완전히 압도하면서 소위 말하는 보호 거래 시스템으로 남쪽의 무슬림 왕국들을 관리하게 됩니다. 아, 이게 뭐냐? 바로 이 타이파 왕국들이 전쟁을 할 때에 군사 원조를 제공하거나 또는 내가 침공하지 않겠다라는 조건으로 돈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금화를 받기 시작했다. 그리고 한쪽 편을 들면서 다른 쪽 영토를 조금씩 야금야금 점령하는 식으로 이 무슬림 영토를 잠식해 나갔다는 것이죠. 자, 이러다가 마침내, 마침내 천팔십오 년 톨레도를 함락합니다. 톨레도는 이제 이베리아 반도 중앙에 있기도 하고 과거 자신들 이 기, 기독교, 아, 이 서고트 왕국의 수도였어요. 자, 레온 카스티야 연합 왕국의 이 알폰소 육 세 왕이 바로 이 톨레도를 이제 함락을 한 거. 이것은 바로 레콘키스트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분수령이 되는 사건이었다. 천팔십오 년. 자, 같은 시기에 유럽 대륙은요, 십 년 후에 십자군 전쟁을 선포하거든요. 유럽 전 대륙은 무슬림과의 어떤 그 종교 전쟁, 십자군 열기로 후끈 달아오르게 되는데, 바로 그쯤에 이 톨레도를 함락한 것이다. 당시 교황은요, 이 레콘키스타가 한창인 스페인, 에, 에, 뭐라고 얘기하는가? 이 레콘키스타가 바로 십자군 전쟁이다. 그러면서 굳이 이스라엘, 성지에 에, 스페인 너희는 군대를 보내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통보를 하게 됩니다. 자, 이때부터 레콘키스타는 기독교 왕국들에게 역사적 사명이자 성전으로 구체화되기 시작했다. 자, 이 톨레도 함락을, 함락으로 인해서 어때요? 어, 반도에 있는 이제 무슬림들은 어떻게 하는가? 북아프리카에 있는 당시 무라비트 왕조의 술탄인 유수프 이븐 타슈핀에게 구원 요청을 합니다. 당시 북아프리카에는요, 무라비트 왕조라고 하는, 영어로 또 따로 표현해서 알모라비데 왕조라고도 하는데, 이 무라비트 왕조, 굉장히 호전적이고 광신적인 무슬림들, 이 북아프리카의 요 베르베르인들이 만든 왕조가 있었어요. 아, 당시 전성기 때는 이제 이 모로코를 중심으로 남북으로 거의 삼천 킬로미터에 이른 엄청난 대영토를 자랑하게 된다. 이들이 이제 결국 코르도바가 빼앗겨서 이제 아, 위험에 처한, 예, 풍전등화 위기에 있는 이제 스페인의 무슬림들의 에스오에스 요청을 받고 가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서 스페인 남쪽을 다시 점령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점령을 하죠. 점령을 하면서 이제 이전에 타이파 왕국 군웅할거 시대를 종식을 시키고 스페인 반도 내에 다시 이슬람 세력의 패권을 확립을 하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요 왕조, 어, 무라비트 왕조가 무너지고, 어, 그리고 무라, 무와히드 왕조가 또 이어집니다. 이 무와히드 왕조는 이제 무라비트 왕조를 무너뜨리고 어때요? 천이백십이 년 라스 나바스 데 톨로사 전투에서 당시 술탄인 알 나시르라고 하는 사람은 아, 이 스페인에 있는 기독교 국가를 멸절시키기 위해서 최대 병력을 이끌고 어, 출정을 합니다. 북아프리카에서. 하지만 엄청난 수적 우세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연합군에게 대패하게 되죠. 이후 무슬림 세력은 붕괴하기 시작하고 이후는 이제 헤게모니가 완전히 기독교 세력 쪽으로 기울게 되죠. 자, 바로 이 라스 나바스 대 톨로사 전투, 이 전투에서 깨지면서 결국 코르도바, 세비야, 결국 그라나다 축축축 해가지고 결국 이제 반도가 다 아, 이슬람 세력이 축출되는 레콘키스타의 완성으로 가게 되는데, 자, 여기서 대략적으로 살펴볼게. 천백 년대, 천백 년대에 스페인 있는 이 반도는요, 북쪽의 기독교, 남쪽의 무슬림 세력으로 정확히 양분되어 있었다. 바로 여기를 딱 기점을 해가지고 이 북쪽의 기독교 세력, 남쪽의 무슬림 세력으로 양분되어 있었다. 그 중에서 북부의 이쪽은, 어, 서쪽에 이제 포르투갈, 그리고 중앙에 카스티야 레온 연합 왕국, 그리고, 어, 동쪽에 아라곤 왕국, 이 세 왕국이 이제 중심으로 대충 교통 정리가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강력했던 게 중앙, 요 톨레도를 이제 함락하고 있었던 레온 카스티야 왕국이 가장 강력했다고 하는데, 요 북쪽에 있던 세 왕국을 좀 간략히 한번 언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포르투갈 왕국입니다. 이 포르투갈 왕국은요, 구 세기 말 알폰소 삼 세가 포르투칼레라고 하는 항구, 여기를 점령한 이후에 백작령을 만들어요. 그 이후에 영토를 확장하면서 그 점점 공작령이 되죠. 공작령. 바로 이 지역, 포르투칼레 이 지역을 점령하고 나서 바로 이 지역에 이제 포르투갈 백작령을 만들고 영토를 점진적으로 확장하게 된다. 천팔십육 년 하지만 이제 바로 이 카스티야의 알폰소 육 세가 톨레도를 함락했다 그랬죠. 천팔십육 년에 승승장구합니다. 하지만 북아프리카에 넘어온 요 무라비트 왕조에 완전히 대패하게 돼요. 그때 에, 카스티야의 알폰소 육 세는 누구에게 에스오에스를 치는 거예요? 프랑스, 프랑스에 지원 요청을 해요. 그때 프랑스에 있는 부르고뉴 지역의 앙리라고 하는 기사가 와서, 기사가 와서 어때요? 출정을 해서 맹활약을 하게 됩니다. 이때 그 앙리를 알폰소 육 세가 자신의 딸을 줘요. 사위를 삼고 이 포르투갈 백작령을 영지로 하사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이 포르투갈의 앙리를 중심으로 한 요 부르고뉴 왕조가 이어지게 되죠. 자, 그 이후에 그 아들 그리고 엄마 사이에 내전이 펼쳐지다가 결국 아들이 이겨요. 그 아들이 이제 포르투갈에서 첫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 아폰수 일 세입니다. 천백이십팔 년 아폰수 일 세를 중심으로 이제 그동안 이제 백작령, 공작령을 거쳐서 결국 왕국으로 탄생하게 된다. 이때의 수도는요, 아직 남쪽까지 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때의 수도는 바로 코임브라였다. 코임브라, 코임브라. 자, 그러다가 이제 천이백사십구 년 아폰수 삼 세 때 남쪽에 있는 알가르브 지역까지 다 먹으면서 오늘날의 포르투갈 영토를 다 먹게 되죠. 천이백사십구 년 아폰수 삼 세 때 남쪽 알가르브에 있는 무슬림들을 다 쫓아내면서 현지 영토를 확보하게 되고, 그리고 레콘키스타를 완성하게 된다.
자, 그리고 중앙, 저 동쪽에 있었던 아라곤 왕국을 보겠습니다. 이 아라곤 왕국은요, 원래 이 프랑크 왕국이 무슬림에게서 탈환한 요 피레네 산맥 주변의 변경백 이 지역에서 출발하게 된다. 요 변경, 피레네 산맥 변경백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서 나중에 백작령에서 왕국으로 바뀌게 된 게 대략 천삼십오 년입니다. 그리고 천백십팔 년 사라고사를 점령한 이후에 거기를 이제 아라곤 왕국의 수도로 삼게 되죠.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에. 여기에 이제 사라고사 여기를 이제 중심으로 해서 이제 먹게 되고, 그리고 이제 천백오십일 년 바르셀로나 백작령 여기와 국가 통합을 하게 되죠. 왕, 이제 결혼을 하는 거예요. 결혼하면서 국가 통합을 하게 되고, 자, 이후에 요 바르셀로나 상업 계층 요구로 해상 진출을 하게 되는데, 자, 천이백삼십오 년, 천이백삼십오 년 정복왕으로 불리는 차이메 일 세, 이 차이메 일 세 때 이 발레아레스 제도를 이제 점령을 하고, 그리고 발렌시아 지역을 점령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 지역, 여기, 여기에 있는 발렌시아 지역을 점령하고, 그리고 발레아스 제, 발레아레스 제도를 이제 차지하게 되면서 점점 이제 해상으로 진출하게 되죠. 천이백팔십이 년 페드로 삼 세 때는요, 당시 이제 시칠리아의 반란, 우리 한번 언급했습니다. 시칠리아 만종 사건. 시칠리아의 반란을 이용해서 그 반란군들의 요청으로 이제 시칠리아 섬을 접수하게 되고, 이후 그리스를 진출하게 되고요. 그리고 천사백사십이 년에는 남부 이탈리아까지 정복하면서 그야말로 지중해 해상 제국을 건설하게 되는데, 자, 원래 이 아라곤 왕국이 여기에요. 그러다가 백장, 바르셀로나 백작령을 접수하게, 그러니까 결혼 동맹으로 이제 국가 통합을 하게 되고, 그리고 발렌시아 지역을 점령하게 되고, 그리고 발레아레스 제도, 그리고 코르시카 사르데냐, 그리고 시칠리아, 남부 이탈리아, 그리고 이 그리스 이쪽까지 차지하면서 지중해를 아우르는 해상 제국, 당시 제노바, 베네치아와 함께 아라곤이 지중해 삼 대 해상 제국으로 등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천사백오십삼 년 우리가 언급한 대로 오스만 투르크에 의해서 비잔틴 제국이 무너진다. 그 이후 오스만의 서진, 서진 정책에 의해서 이 아라곤 왕국의 요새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 이제 빼앗기면서 이런 위기 상황을 타, 타파하기 위해서 이 아라곤 왕국은 어때요? 아, 카스티야의 이사벨과 당시 아라곤의 페르난도 이 세 사이의 결혼으로 어때요? 아라곤, 카스티야 연합 왕국이 출현하게 되죠. 이후 이제 아라곤의 요 해상, 아, 상업 세력을 주도로 해서 대항해 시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살펴볼게요. 카스티야 왕국인데 중앙에 있던 카스티야 왕국. 자, 우리가 요 포르투갈 백작령 그리고 아라곤 왕국 가운데 있던 이제 카스티야 레온 연합 왕국에 대해서 살펴보는 거예요. 자, 구 세기 레온 왕국 동쪽에 카스티야 백작령에서 시작을 하는데 천육십오 년 왕국으로 이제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천팔십오 년 이미 언급한 대로 알폰소 육 세 때 어때요? 카스티야 레온 연합 왕으로 등극한 이후 톨레도를 점령하게 됩니다. 영토를 크게 확장시키지만 얼마 후 어때요? 북아프리카에서 넘어온 무라비트 왕조에 의해서 대부분의 영토를 상실하게 된다. 하지만 그런 가운데도 끝까지 지켜낸 게 에, 톨레도예요. 톨레도를 끝까지 지켜낸다. 자, 이것은 자, 십이 세기 기독교 국가의 문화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데, 이후에 이제 알폰소 칠 세 때에 카스티야 레온 왕국은 다시 분열됐다가 천이백삼십 년 페르난도 삼 세 때에 에, 레온 카스티야 왕국은 재통합하게 되고 이후엔 다시 이제 분열되지 않습니다. 바로 레온, 이, 이, 페르난도 삼 세의 아들인 알폰소 십 세 때에 에, 중세의 스페인 문화는 활짝 꽃을 피우게 돼요. 이 알폰소 십 세는 톨레도에서 태어났고요. 바로 카스티야 레온 왕국을 통합한 그 페르난도 삼 세의 아들이었어요. 자, 그는 아, 스페인에 있는 이 세계 종교, 바로 유대교도, 기독교도, 이슬람교도, 바로 삼 대 유일신 교도들이 함께 살면서 공존 공용하면서 왕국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톨레도 함락으로 아, 이슬람 세계의 학문이 이제 이 톨레도를 통해서 이제 카스티야 왕국으로 흘러 들어오고 문학, 천문학, 점성술 등 다양한 학문이 이제, 에, 번역이 된다. 이, 이는 이제 고급 지식에 당시 목말라 있던 서양 지성계의 자양분을 공급하게 되고요. 아, 결국 유럽에서 지식을 얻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톨레도로 오게 됩니다. 이 발렌시아 대학이 천이백십이 년 만들어지게 되는데 스페인에 세워진 최초의 대학이기도 하죠. 자, 그러다가 이제 천이백십이 년 이미 언급한 라스 나바스 데 톨로사 전투에서 결국 기독교 연합군이 대승을 하게 되면서 이후 균형추는 기독교 쪽으로 확실히 기울게 된다. 그리고 천이백삼십육 년 코르도바, 그리고 천이백사십팔 년 세비야를 함락한 이후 천이백사십구 년 포르투갈의 아폰수 육 세는 이제 마지막에 이슬람 거점인 파루를 함락한 이후 레콩키스타를 완성하게 되죠. 그리고 천사백구십이 년 스페인 역시 남쪽에 있던 그라나다, 그라나다 이 지역을 어떻습니까? 라스나바스 데 톨로스 전투에서 이긴 이후 코르도바, 그리고, 어, 세비야, 그리고 알가르브 지역 다 먹게 되고 마지막 남아있던 그라나다에 있던 요, 요 왕국, 아, 알함브라 궁전에 있던 무하마드를 이제 북아프리카를 추방하면서 결국 에, 이 이베리아 반도 여기에서 이제 무슬림 세력을 전부 축출하게 되는 레콩키스타의 완성이 바로 천사백구십이 년에 일어나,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면서 오늘은 이제 대항해 시대의 첫 번째 주제로서, 어, 스페인의 레콩키스타 국토 회복 운동에 대해서 한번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